사실 이센스가 가치가 없었다.
구색이다. 가. 오케이.
올라가세요.
아, 나 방구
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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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
아! 간다.
아, 제발.
<laughs> 와, 냄새 바로 오네. 그냥 밀폐된 공간이어서. 아, 방구가 왜 이렇게 나오냐?
오늘의 주제 2020 한국 힙합 어워즈 리뷰.
오늘의 주제는
다들 아시겠지만 3월 4일 오후 10시, 원래는 이거 오프라인으로 다 하는데 코로나 때문인지 온라인으로 했더라고요.
아, 다 안 모이고.
아무튼 여러 사람들이 수상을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아쉽게 못한 상황이죠.
당연한 거 아닙니까? 상은 적게 줄수록 더 빛을 발하는 거 아닙니까?
가 있어요?
그냥 뭐 다 줄 수 없잖아. 뭐 수고했다고 주고 뭐 이런 거 아니니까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11개 부문을 진행을 했고 쭉 리뷰를 하면서 수다를 한번 떨어볼 텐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
대부분 안 들어봤어요, 일단.
그게 주의할 점이에요?
<laughs> 첫 번째, 올해의 아티스트 수상자 염따, 후보 이센스, 창모, 씨잼, 기리보이, 더 콰이엇. 쟁쟁합니다.
세네요.
사실 이센스가 올해 아티스트가 될 확률은 전 적었다고 생각을 해요.
이방인.
이방인 앨범이 당연히 호평받았지만 그 애넥도트급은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상 후보에 올랐지만 전 가치가 없었다.
구색이다.
사실 이거 올해 아티스트는 좀 염따, 창모 두 명의 싸움으로 좁혀졌었지.
오케이, 올해 아티스트. 그렇지.
근데 뭐 결국엔 염따가 받았고, 염따는 2019년 초부터 2019년 말까지 그냥 계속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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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박 막 이렇게 터진 애여서 그래서
완벽한 한 해였잖아. 이게 뭐 하나 앨범 하나가 빵 잘 뜬 것도 아니고 그냥 뭐 곡 하나가 잘 나온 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계속 모든 거에서 이거는 이견이 있을 수가 없어.
그렇지. 올해 아티스트 염따 인정.
염따는 뭐 깔끔했습니다. 공에 7 거를 하니까 아, 너 진짜, 너 진짜.
202
아, 너 진짜.